응.
나 간다.
응, 빠이빠이.
깃털 맞지? 그런가 봐. 지금 네 모자에는 깃털이 없거든.
아, 맞다. 그런데 기회는 한 번뿐이에요. 부담 갖지 않는 걸로.
그걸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어려워져요. 점점 빨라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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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카톡 초대요? 카톡 대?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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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 어디 있어요? 카톡 초대에서. 어, 여기 있다! 드디어 왔땅! 여기구나. 아, 드디어. 드디어 됐다. 멤버 당첨. 뚜뚜뚜루뚜 뚜루루루. 점점 빨라가요. 드디어 멤버에 들어가졌당. 좋다.
드디어 멤버다. 뭔가 방금 전에 축하드립니다라고 했더라고요. 방금 전에 제가 보니까 축하드립니다 했더니 이게 그 뜻이었구나. Yes. 일단 열심히 그린 다음에 나갈게요. 나가셨나? 파란맛 크리커? 크리퍼? 아, 크리커래. 점점 더 빨라가요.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빨라져가요. 좀 더 빨라져요. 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엉크님 다시 오셨군요. 예, 멤버다. 흥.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멤버가 됐당. 일단 다 누나들일 텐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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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생각을 안 했네. 다 누나들일 텐데. 아주, 아주 내가 12살이고 누나들이 13살인가? 맞죠, 엉꾸님? 맞나? 엉꾸님이 아직도 있으실 텐데 일단 엉꾸님은 그리는 중이에요. 엉꾸님. 아, 반모가 뭐지? <laughs> 어려운 말이 너무 많아. 어려운 말이 너무 많아. 반모가 뭔지 모르겠다. <laughs> 반말, 아, 반말. 그렇구나. 아, 너무 떨려서 그림을 못 그리겠어. 아. 잠깐만, 렉이 걸려. 호따, 호따, 호로로따. 됐다. 엉크님, 방금 차리스님 그린 곳에다 이렇게, 싹 쓱싹 쓱싹 다시 그린 다음에 다시 왔어요.
그래서 이제 예, 이제 멤버가 됐다. 나도 일단 이렇게 캐릭터 좀 그려야 되겠다. 아, 엉쿠님은 웃어야 돼. 헛. 제가 손그림을 잘 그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게 손그림으로 그린 다음에 이렇게 따라 그리는 거죠. 네? 저보다 어린애가 있어요? 헐. 이름이 뭐예요, 근데? 그님 이름 뭐예요? 일단 엉쿠님 그림이 잘 돼가는지 모르겠지만 잘 돼가는 것 같고, 추가로 엉쿠님 옆에 있는 에코요? 에코라면 오늘 이 사람 아닌가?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아, 가슈구나, 이님은. 오늘 나간다는데, 이님. 탈퇴? 16시간 전에. 아, 일단 그립시다. 나보다 어린애 있어서 다행이다. 혼연요. 일단 그릴게요. 헛, 헛, 됐다. 점점 빨라져가요. 아, 너무 익숙해졌어. 엉쿠님 이거 같이 그 그림 그거에서 보고 지금 하는 건데 너무 익숙해졌어. 점점 빨라져가요가 너무 익숙해졌어요. 이 노래 근데 좋다. 일단 혹, 혹, 쓱 됐다. 멤버 기념으로 엉쿠님도 그리고 있어요. 멤버다, 멤버다, 멤버다. 혹시 그렇게 된 거 아닌가? 남자 멤버 없어서 뽑은 거 아니에요? 아니죠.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죠. 아니죠. 아니죠. 아닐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노네도 다행이다.
아니면 그림 실력이 살짝 좋아서? 아직 시작한 지 별로 안 됐는데 이거. 네, 저 아직 그림 그린 지 시작한 지 별로 안 됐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한테 그걸 물어본 거구나. 다행이다. 그리고 그림도 살짝 소질이 있어서? 맞나? 맞죠, 맞죠? 그림도 살짝 소질이 있어서 뽑은 거 맞죠? 이거 아직 안 좋은 건데? 저 아직 잘 못 그려요. 시작한 지 아직 잘 안 됐죠요. 내 아직 내 손그림으로 그린 다음에 아직 내 그렇게 그리는데 내 아직 전 실력이 아직 안 좋습니다. 얘 멤버다. 근데 좀고도 할 거예요? 막 좀고도 물어보던데. 좀고도 나중에 하나? 저 아직 좀고를 잘 못해가지고. 내 좀고도 나중에 하겠디? 일단 나도 손그림으로 좀 그린 다음에 색칠로 이걸로 하고 그리고 해야 되겠다. 그렇겠죠. 어? 방금 가끔씩 해요. 가끔씩. 저 본 적이 없어요. 좀고하는 거. 네, 좀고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좀고하는 거 본 적을 없어요. 본 적이 없어. Oh my god. 네, 엉크님이랑 네, 차리스님이 좀고하는 거 못 봤어요. 있어요? 있었나? 아니면 그냥 놀이 삼아 하는 건가? 아닌가? 뭐지? 저 말고 네, 엉크님이요? 차리스님이요? 차리스님이네. 저 좀비고 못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때 들어가야 돼서 깔라는 거였구나. 그렇구나. 일단 다 그렸다. 이제 색칠! 바라바라바라바. 색칠이다, 이제. 너무 쭈글쭈글한 것 같은데? 아닌가? 색칠. 색칠 일단 엉쿠님이 이런 색이다. 이 색이다! 정답! 딩동댕. 이 색 맞네. 일단 여기는 이런 색.
지금 TV로 지금 하고 있는데 언쿠님 스킨이 너무나 어려워요. 그래, 이런 색깔이다. 이런 색깔. 이 색깔, 이 색깔. 맞죠? 맞죠? 이 색깔 맞죠? 이 색깔. 아, 매일 옷 바뀌어요? 근데 기본 옷이 이거 아니에요? 기본 옷. 기본으로 돼 있는 옷. 기본 옷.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점점 빨라져가요. 또 안 돼. 여기 이런 걸 그리면 안 돼. 안 돼. 지울 뻔했어. 실수 너무 많이 한다, 나. 아직 초보라서 실수를 너무나 많이 해. 일단 머리 색깔은 갈색이고 평범해서 다행이다. 언쿠님이 너무 평범한 거 아니고요. 어? 뭐라고 했지? 화면이 이상해서 유튜브로 봐야겠어요. 화면이 이상해서 유튜브로 본다고요? 알았어요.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점점 더 어려워요. 이 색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착. 헛. 자, 여기 살짝 이상한데? 뭔가 느낌이 이상해. 지운 다음에 다시 하자. 알았죠? 안 돼, 이렇게 됐어. 엉크님이 유튜브로 오셨나? <gasps> 엉크님 기본 옷이 없어요? 아, 일단 이걸로 합시다. 엉크님 제일 많이 하던 게 이거던데? 응? 엉크님 옷, 이거, 아니, 엉크님 옷, 이거 제일 많이 쓰던데? 제가 봤거든요. 경험, 경험. 네, 거의 다 이걸로 돼 있던데, 엉크님 옷. 그래, 다행이다. 멤버로 뽑혀서. 됐다. 옷. 옷. 이것도 살짝 아닌 것 같은데. 이걸로 이렇게 해도 되나? 살짝 콩 이상한데. 안돼, 머리카락 핑크색 안돼.
됐다. 따따라 따라따따 따따라 따라따따. 안돼. 따따라 따라따뚜 뚜뚜루 뚜루뚜뚜. 드디어 완성. 잠깐만. 됐다. 살짝 콩 이상해졌죠. 아, 됐다. 일단 안돼. 머리카락 살색 아니야. 어? 뭐지? 방금 뭐였지? 페인트통 풋, 풋. 됐다. 빠빠라 빠라빠라. 아, 맞다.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을 안 색칠했네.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렵지요. 얘 멤버다 이제. 엉코님 멤버다. 예, 멤버. 엉코님 오늘 유튜브 올리시려나? 엉코님이 오셨는지도 모르겠다. 일단 색깔이 이거다. 됐다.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쭈쭈 쭈. 엉코님 좋다. 어? 뭐지 방금? 사진? 나도 들어가야지. 나도 들어갈래요. 저요 1번. 난 1번이다. <laughs> 너무 신났어 나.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나면 안 되는데 유튜브 찍는데 지장이 간단 말이야. 목소리도 방금 잠겼다 다시 나왔고. 실시간에 할 거구나. 아, 아싸, 나도 이제 멤버다. 멤버다. 안 돼, 광고를 들어가 버렸어. 안 돼, 안 돼. 이거 그건데, 빠라바라 바바바바바. 그 링크, 링크 그거 따라한 그 사기범인데.
빠라바바바바바바바. 이거 링크 노래거든요. 모르시는 분만 알려줄게요. 아시는 분은 저한테 댓글을 제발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세요.
악성 댓글 달아주지 마세요. 아우, 렉 걸려. 안 깔아! 파이널 판타지가 뭔지도 파이널 판타지가 뭔지도 모르는데 나한테 왜 그러노? 됐당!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점점 빨라져가요. 점점 더 어려워요. 호호호, 다 됐다. 바라바라바바바바바. 일단 엉쿠님한테 이거 줘야지. 엉쿠님한테 줄 거야. 난 엉쿠님한테 줄 거야. 일단 이거 사진. 점점 빨라져가요. 어려워요. 점점 빨라져가요. 어려워요. 이제 안녕히 계세요. 나는 일단 채팅이나 해야지. 안녕히.